파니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orn Collectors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이 파니니 카드사에서 나온 농구 카드 중에서 이 최근에 출시를 한 세트를, 박스를 지금 브레이크를 할 건데요. 이 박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어, 느와르라고 약간 그 영화에서 느와르도 이렇게 흑백 감성 같은 게 되게 있는 그런 영화로 알고 있는데 흑백 톤이 되게 특징적인 농구 카드이고요. 열 장이 들어있고 지금 현재 retail 가격은 normal 박스는 한 천육백 불 중반대, 그리고 이 First Off the Line이라 그래서 좀 더 이 special한 카드들이 들어있는 이 세트는 지금 이천 불 초반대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박스입니다.
거, 거의 삼백만 원 정도?
그렇죠.
네.
저희는 이거를 이제 파니니 이 카드를 만드는 회사에서 사이트에서 한정적으로 파는 Dutch auction을 하는데 거기서 운 좋게 저희가 어, 한 박스를 구입할 수가 있어서 오늘 한번.
더치 옵션이 뭐예요?
Dutch auction이라는 거는 높은 가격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더 가격을 내려요. 근데 그 가격에 사겠다고 하는 사람은 그 가격에 반드시 사야 되는, 그러니까 삼천 불부터 시작을 해서 천 불까지 떨어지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천삼백 불에 이제 판매가 다 이루어졌어요.
그러면 진짜 요게 한 어느 정도 가격이 되는 거야? 싼 편인가?
이거는 비싼 쪽.
비싼 쪽?
하이엔드 쪽에 해당을 해요.
네. 이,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그 카드가 총 열 장 들어있어요. 이 한 박스에 열 장이 들어있는데 삼백만 원인 거니까 한 장에 삼십만 원인 거죠. 근데 그 중에 여기 보면 일곱 개의 그 사인 혹은 memorabilia,
Memorabilia라고 해서 선수들이 입고 있었던 유니폼이 잘려서 같이 들어있거나 둘 다 같이 있는 경우도 있고, 그쵸.
그쵸. 뭐 신발 밑창 뭐 이런 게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더, 그러니까 좀 더 이제 컬렉터들이 관심을 보이는 거는 루키 카드. 아마 여기에도 이제 루키 카드가 나올 텐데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시즌에 처음으로 프로 데뷔를 한 선수들 중에서 앞으로 이제 다음에 르브론 제임스, 다음에 마이클 조던, 다음에 뭐 스테픈 커리가 될 수 있는 선수들, 그런 선수들의 카드를 미리 가지고 있으면 그 선수가 나중에 스타가 됐을 때 루키 카드들이 제일 비싸게 이제 거래가 되기 때문에 그런 루키 카드들을 뽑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 컬렉터들의 로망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죠.
데뷔한, 그쵸. 왜냐면 데뷔 시즌은 두 번이 아니고 한 번이니까. 네.
그 비싼 이유는 그런 루키 카드가 있는 거랑.
루키 카드가 있고 카드들이 전부 다 그 numbered, 그러니까 다른 카드 같은 경우에는 한정으로서 수량이 한정도 안 돼 있는데 이 느와르부터 시작을 해서 이 위쪽으로 이제 형성되어 있는 하이엔드급 카드들은 전부 다 많아봤자 구십구 개, 적으면 열 개, 한 개, 그러니까 전체 세트에 일 년에 하나밖에 없는 그런 카드들도 존재를 해요.
한정. 그쵸. One of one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 파니니 느와르 First Off the Line 박스에 어떤 카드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브레이크하기 전에 일주일 전에 도착을 한 박스예요. 근데 제가 정말 뜯고 싶었는데 이 채널에서 같이 보여드리려고 진짜 일주일 동안 꾹꾹 참으면서 제가 지금까지 묵혀왔습니다.
따끈따끈한 박스.
좋은 카드들이 안에 들어있기를 바랍니다. 이, 이 스티커가 아까 말씀드렸던 First Off the Line이라고 일반 박스들보다 조금 더 좋은 카드들이 안에 들어있을 확률이 높아요.
그쵸. 개런티 되어 있죠.
그쵸? 자, 그래서 한번 자, 이 박스에 싸고 있는 이 비닐, 파니니 비닐, 이게 뜯겨 있으면 누군가가 개봉을 한 거기 때문에 그럴 때에는 이제 그 박스는 구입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쵸.
아, 커리 시그니처랑 신발이 또 있던데
그쵸. 여기 보시면 이제 two different versions of Rookie Patch Auto라고 했는데 요 Rookie Patch Auto 알피에이라고 하는 카드가 사실은 대빵 카드입니다.
그 해에 데뷔를 한 선수의 사인과 오토, 그 다음에 패치라고 해서 옷, 그 선수 유니폼이 같이 들어있는 그러한 이제 카드인데 그 루키 카드가 가장 그 가격이 향후에 높아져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지금 사실 되게 뽑고 싶은 거는 라멜로 볼, 그 다음에 앤트맨이라고 하는 앤토니 에드워즈, 그쵸.
이제 라멜로 볼, 그리고 앤토니 에드워즈, 그렇죠? 그다음에 타이리스 할리버튼, 그리고 뭐 제임스 와이스맨이나 다른 선수도 있긴 한데 작년 시즌에 조금 약간 활약이 별로 안 좋아서 뭐 그래도 뭐 패트릭 윌리엄스 잘하죠.
아, 그쵸. 개인적으로 저는 패트릭 윌리엄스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제가 떨리는데 한번 그러면은 열어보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 박스 열어보면은 이 안에 미니 박스가 하나 더 있어요. 보통 이제 하이엔드급 카드들이 이런 식으로 안에 미니 박스가 하나가 더 들어있습니다. 자, 한번 아, 포장 좀 음? 아무리 국제 우편이라 그래도 이렇게 막 흔들어 제끼고 그냥 이 비싼 카드를 자, 한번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삼, 삼백만 원짜리 카드, 네.
어우, 박스가 묵직해요. 안에 프레임 카드가 들어있어서.
이게 낫겠네요.
자, 첫 번째 카드부터 한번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는 뉴올리언스 펠리칸스의 루키 키라 루이스 주니어.
오, 이렇게 루키가, 네, 로고가 들어가 있는 게 루키 카드죠.
자, 루키가 있고 그 다음에 그쵸, 아홉, 아흔아홉 개, 구십구 개 중에서 이제 삼십삼 번째 카드입니다. 자, 음, 이렇게 카드가 참 이뻐요. 자, 그러면 이제 또다시 떨리는 마음을 갖고 두 번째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카드. 네.
아, 정말 올해 활약이 참 기대됐었던 두 번째 픽인데요.
오, 제가 판타지에 뽑았던, 아, 그쵸.
제임스 와이즈맨, 네, thirteen out of ninety-nine. 자, 오, 이거는 꽤 칠십, 칠십팔 달러에 거래가 됐어요.
는 오, 칠월 팔일에 그쵸, 칠십팔 불에 거래가 됐네요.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베-, 이 카드 그 시리즈 느와르 설명을 조금 덜 드렸는데 베이스 카드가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 아무런 선수들의 사인이나 아니면은 뭐 유니폼이 없는 그러한 카드가 세 장이 들어있고 이제 일곱 장이 있어서 지금까지 나온 카드는 사실 베이스고요. 그 뒤에 나온 카드가 이제 진짜이긴 하죠.
후, 떨리네요.
자, 세 번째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데이미언 릴러드.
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죠. Dame Time.
오, 이거는 넘버도 좋아요.
Out of ten, gold.
eight out of ten, 열 개 중에서 이제 여덟 번째 카드, 골드라서 베이스 중에서는 꽤 그 비싼 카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이게 포틀랜드 유니폼이 검정색이어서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그러니까요, 검정색이라서 컬러 매치가 참 멋지네요. 그죠? 칠십 달러 정도로 예상을 하는데,
그쵸. 그 중간, 제가 볼 때 한 팔십 불 정도는 되지 않을까, gold foil이니까.
그렇죠. 근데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루키 카드가 없어요. 이 데이미언 릴라드는 이제 리그에서 한 십 년째 뛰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루키 카드 표시는 없는데, 네, 참 멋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카드 너무 이쁘네요. 뒷면도.
네, 한번 뒷면 볼까요?
네.
자, 이렇게 선수들의 지난 시즌의 이제 활약상이 밑에.
그래서 이게 카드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베이스 카드가 있고 insert 카드가 있는데, 이게 뒤에 그, 그 전년도, 이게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카드인데 십구, 이십에 대한 stat이 나오는 카드들을 베이스 카드라고 하거든요. 베이스 카드들이 인기가 조금 더 많긴 합니다.
자, 그러면은 세 번째 카드.
네, 가시죠.
세 번째가 이 First Off the Line에서만 선보이는, 아, 네 번째 카드네요.
네 번째 카드. 네.
First Off the Line 이 라인에서 선보이는 이제 프레임 카드인데요. 넘버도 낮고 그 다음에 카드가 가치가 있는 카드가 나왔죠. 볼까요?
오!
자, 러셀 웨스트브룩입니다.
아, 카드 진짜 예쁘네요.
네, 러셀 웨스트브룩. 자, 넘버 보이신지 모르겠는데 열한 개 한정으로 그 중에서 오 번이네요. 아, 사 번이었으면은 저지랑 넘버가 같으면은 더 가치가 높아지는데, 이 선수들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넘버 중에서 이렇게 몇 개 중에 몇 개 이 써져 있는 숫자가 선수 유니폼에 있는 숫자가 맞으면 또 이 카드가 인기가 더 높아지는 그러한 경향을 띠고 있죠.
아, 그쵸. 그쵸. 아, 그쵸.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백이십 불 정도 되지 않을까?
음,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금색으로 프레임이 이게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저희가 바랬더니 나왔군요.
오, 앤트맨!
앤토니 에드워즈, 올해 Rookie of the Year 후보 중에 한 명이었던 앤토니 에드워즈의 이제 패치 카드입니다.
아, 대박이네요.
이 가운데 있는 이게 이제 선수의 유니폼을 잘라서 넣은 건데, 보통 카드 뒤에를 보면은 이제 자, 여기는 Enclosed officially licensed material is not associated with any specific player, game or event.
그쵸. 음,
그러니까 선수들의 보통 유니폼이 있으면 이 선수들이 어떤 경기에서 입었던 그런 옷을 넣는 경우에 더 가치가 높아지는데, 이 파니니라는 이 회사가 이제 카드를 많이 팔기 위해서 그 선수가 직접 어떤 특정 경기에 입지 않았지만 그 선수의 유니폼을 이렇게 넣어서 하는 그런 케이스들이 있죠.
그쵸. Out of ninety-nine.
네.
그래서 요 카드 같은 경우에는 칠월 칠일에 팔렸던 게 백이십 불에 팔렸습니다.
음.
지금까지는 뭐 사실은 저희가 이 박스 브레이크 할 때 나중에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카드를 구매한 가격을 그대로 저희가 보상을 받길 거의 기대를 안 해요. 카드를 판매하는 측면, 그 업자들은 이 카드 리테일 가격을 한 절반에서 삼분의 일 가격을 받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 뜯었을 때 이제 한 삼분의 일 절반 가격만 나와도 사실은 뭐, 뭐 이 정도는 괜찮을 거니까 나중에 선수가 잘했을 때 가치가 올라가면은 카드 값도 올라가길 바래, 바라는 건데 이제 뒤에 나오는 카드들이 이제 대박이 나오면 사실은 더 이제 가치가 높아질 수 있겠죠.
그쵸. 어, 근데 지금 패치 카드가 앤트맨이 나온 거는 아, 훌륭하죠.
앤트맨 나온 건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훌륭하다.
자, 그럼 이제 기대를, 기대가 없으면은 거짓말이고 기대는 하되 사실은 잘 안 나온다 하더라도 아, 돈 날렸네 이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스포츠에 내가 좋아하는 선수들이 앞으로 잘해서 그 가격을 다시 recoup해줄 수 있기를 저희가 기대하는 그런 보상 심리가 좀 있지 않을까.
기대를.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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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내가 좋아하는 선수의 카드가 비싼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저 비싼 선수 좋아하니까 우리가.
<laughs> 그쵸.
그죠?
네, 그쵸.
자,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여섯 번째 카드죠.
네.
여섯 번째 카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음, 오, 굉장히 희한한 선수가 있네요.
어, 이건 예전, 예전 선수죠.
미치 리치먼드, 이 선수는 예전 선수죠.
네.
네. 새크라멘토 킹스, 아, 헬리버튼이길 기대했지만 뭐 그래도 미치 리치먼드도 당시에는 굉장히 저희가 좋아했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Icons Memorabilia, 이 Icons라는 결국에는 그 리그에서 지금 상징적인 선수들이기 때문에 보통 베테랑이나 은퇴 선수들의 카드가 많은데 뭐 그래도 이렇게 패치가 아까 전에 있었던 거와는 달리 네.
그러니까요. 그쵸. 뒷, 뒷면도 한번. 그래서 이런 거는 insert 카드인 거죠.
그렇죠.
아, 근데 뭐 인서, insert일 수밖에 없죠.
insert라도 또 insert도 엄청 비싼 카드들이 있어요.
왜냐면은 현역 선수, 현역 선수가 아니니까.
그렇죠.
지금 근데 되게 표정이 안 좋으셨는데 방금.
<laughs>
두 분 다 표정이 너무 안 좋았는데?
아, 사실은 insert 카드가 잘 나오는 거를 또 더 기뻐하긴 하지만 또 이렇게 또 이란, 이런 별로인 카드가 나와야 또 그게 또 뽑기에 또 묘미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살짝 표정이 안 좋아지다 하더라도 뒤에 걸로 이제 저희가 또 메우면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 그쵸. 그쵸. 이게 사람, 사람이 이제 표정을 숨길 수가 없는 것도 있지만.
네, 저희도 또 사람인지라.
<laughs>
지금 약간 느낌이 소개팅 나갔는데
<laughs>
분명히 앞에 이제 조금 이쁠 것 같았는데 어, 딱 앉아보니까 별로인 그런 어, 굉장히 표정이 안
아, 그럴 수 있죠.
아, 그렇죠.
좋으셨는데?
네, 그럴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일곱 번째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카드.
음, 오, 이거는 Two Shot Rookie Jerseys라 그래서 이제 두 선수, 루키 선수 두 명의 저지가 담겨 있는 카드예요.
오,
이거는 와, 제가 아까 전에 numbered 말씀을 드렸는데 구십구 개 카드 중에서 첫 번째 카드예요. one out of ninety-nine.
어, 백일 이베이?
그렇죠. 이베이에서는 이제 one of one이라고 해서 비싸지는 카드인데 아이제이아 스튜어트라고 해서 디트로이트 피스턴스에 뛰고 있는 센터와 그다음에 제이든 맥다니얼스, 미네소타의 두 번째 이제 루키, 이 둘의 패치가 들어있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 두 선수 다 이렇게 막 뛰어난 루키는 아닌데 사실 루키 카드의 묘미는 한 삼 년에서 한 사 년 정도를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선수들이 이제 포텐셜이 올라왔을 때, 그래서 max 계약을 할 때 그때 이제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쵸. 그쵸. 전형적으로 그렇게 뜬 선수가 최근에 엠브이피를 탄 요키치.
그렇죠.
네.
이 라운드에서 엠브이피를 탄,
요, 요키치 루키 카드는 사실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었던 카드인데, 그쵸.
이제 엠브이피를 탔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선수, 서로 다른 팀의 두 선수의 이 유니폼에 담겨있는 이런
떡상을 했죠. 개인적으로 아이제아 스튜어트는 저는 기회만 주어지면 더블 더블 머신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블 더블 머신이죠. 네. 디트로이트 피스턴스의 이제 리빌딩, 내년에, 올해죠.
네.
올해 이제 일 픽과 함께 이제 키워갈 어떤 미래의 재목이 아닐까.
그쵸.
아, 점점 더 표정이 안 좋아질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여덟 번째 카드를 한번. 어? 여덟 번째 카드가 맞나요? 남아있는 게 네 장이에요.
아, 그래요? 그러면 어, 그래요?
한 장 더 들어있었어요. 이런 또 묘미가 또 이런 라이브 브레이크에서 나올 수가 있죠.
오.
아우, 파니니 감사합니다. 지난번에는 실버 아운스를 두 개 주시더니 이번에는 카드가 열 장이 아니라 열 장 들어있다고 했는데 아홉 장 들어있으면 또 마음 상해서 저희가 또 파니니 메일을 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런 경우가 있죠.
열한 장 들어있다고 해서 저희가 열 장이 아니라 열 장, 열한 장이 들어있다 한 장 돌려보내지 않습니다.
네. 감사하다고 하죠.
감사하다고 하죠. 네, thank you 파니니. 자, 그럼 이제 여덟 번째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제 오토 카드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오! 알피에이 같은데요?
네, 이거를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알피에이, Rookie Patch Auto라고 해서 다니엘 오토. 아이, 뭐 저는 해피해요. 네, 괜찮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색깔도 패치가 두 개고 그 다음에 카드 위에 있는 이 사인이 스티커에다가 사인한 게 아니라 카드에 직접 한 거기 때문에 on-card auto 이런 것들이 굉장히 또 비싸죠.
그쵸. 이거 on-card auto라고 하죠.
근데 왜 지금 별로 안 좋아하세요?
선수가 작년에 활약이 별로 없었어요.
아,
뭐 별로가 아니고 없었죠.
없었다고 보는 게 맞죠.
네. 네.
하승, 하- 하승진?
거의 <laughs>
어우, 폭풍 이어신은 굉장한 기록이기 때문에 저희는 또 한국인으로서 처음으로 진출한 하승진 선수를 정말 응원합니다.
저는 하승진 선수의 알피에이를 갖고 있는데 뭐 여전히 가격은 그- 저는 팬이기 때문에 네, 팬심으로 갖고 있긴 합니다.
음.
네.
자, 그러면 이제 저희의 아홉 번째 카드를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오.
히도 터클루.
<laughs> 제가 굉장히 아니, 저, 저는 이 선수 정말 좋아했었어요.
이건 좀 저도 좋아했었어요. 근데 약쟁이로서 이제 약간 오명을 얻으면서 사실은 인기가 떨어졌는데 이 골드 오토가 사실 인기가 되게 좋아요.
아, 그쵸. 아, 근데 이건 골드 오토네요.
그리고 누아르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흰색이 아니라 검은색 배경이 많은데 흰색으로 나온 이 골드 오토 시리즈가 되게 인기가 많습니다.
맞아요. 아, 근데 카드 자체 진짜 예쁘네요.
네, 아, 이것도 저지 넘버가 십오인데, 그쵸?
터키 선수죠?
터키 선수죠? 십오인데 thirteen of ninety-nine, 이 번만 커주지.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음.
골드 오토, 히도 터클루.
표정은 전혀 안 좋아 보이는데 지금.
네, 사실은 저는 올랜도 매직이라 그래서 혹시나 저희가 또 기대하는 샤킬 오닐이나 아니면 콜 앤서니 이런 선수들의 오토가 들어있기를 바랬는데 히도 터클루.
아, 샤킬 오닐이었으면 대박이었을 텐데. 그쵸. 아, 네.
아, 점점 더 이제 나락으로 가고 있죠. 근데 이러다가 이제 또 마지막 카드에서 역전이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쵸. 보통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희망을 갖고 다음번 카드를 열어보겠습니다. 이제 열 번째 카드, 원래는 마지막이어야 되는데 이제 plus one을 하나 더 들어있기 때문에 열 번째 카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짜자잔. 이번에는 엔비에이에서 가장 많은 경기를 뛴 선수 맞나요?
로버트 패리시.
네, 로버트 페리시의 이제 오토입니다.
네, 맞습니다.
Snapshot Signatures.
셀틱스 레전드죠.
그렇죠. 셀틱스 뛰다가 그 다음에 샬럿으로 갔나요?
네네.
네.
임페커블에서 하나가 나오지 않았었나요?
임페커블에서도 오토가 나왔었죠. 느와르 시리즈에서는 처음으로 나왔는데 저는 이 선수를 개인적으로 제가 팬이기 때문에 이번에 카드가 나온 거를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온타즈 오토로. 아.
잠깐 눈물 좀 닦고 올게요.
맞나요? <laughs>
그래도 파니니는 저희를 버리지 않은 게 카드를 한 장 더 줬습니다.
네. 네.
제가 먼저 볼게요. 나 엔비에이 선, 엔비에이를 잘 모르니까 일단 내가 아는 선수인가 아닌가.
<laughs> 네.
유명한 선수는 다 아니까.
네.
유명한 선수인 거 아닌 것도 중요하고 이 스니커 스팟라이트가 선수의 사인이 있으면 더 비싸져요.
오.
없는 경우가 있고 있는 경우에도 혹시 사인이 있나요?
그러면 사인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없어도 사실 르브론 제임스 카드 같은 경우는 없어도 사실 좋은데 파란색으로 돼 있죠.
사인이 보통 무슨 색깔로 돼 있어요?
금색으로 돼 있기도 한데 스니커 스팟라이트 제가 알기로는 파란색으로 돼 있습니다.
파란색. 파란색 있습니다.
어!
스니커
그리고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한번 맞춰보세요. 초록색 유니폼입니다.
어, 제, 제가 아니죠.
초록색이면은 보스턴 셀틱스.
라멜로 홀네츠가 그쵸.
호네츠가 초록색이 있나요? 호네츠는 파란.
에메랄드색이잖아요.
근데 라멜로 볼 문제가 얘가 이번 시즌 사인 안 했어.
아, 그 리뎀션.
그리고 리뎀션 카드 들어있기 때문에 진짜 카드가 있다는 거는 이번에 성실하게 사인을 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성실한 선수일 가능성이 높고, 성실한 선수면은 운동을 잘하는 선수일 가능성이 높고, 파란색 보시면은
아.
조금 더 힌트를 드릴게요. 아무튼 제 눈에는 에메랄드색으로 보여요.
어, 버논 캐리 주니어만 아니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래. 샬롯, 샬롯 호네츠만 안 돼. 샬롯 호네츠만. 버논 캐리 주니어는 제가 알기로는 그 신발 세트에서 신발을 아무도 관심 안 갖기 때문에 신발 안 나오겠다고 알고 있어요.
아. 어, 그럼 누굴까요? 한번 볼까요?
그리고 신발도 다 외우세요? 선수?
선수들 신발까지는 선수 라인업이 직접 있는 신발이면 모르겠는데
그쵸, 그쵸.
그러면 넘버를
선수 유니폼 넘버가 어떻게 되나요?
뒷자리가
유니폼 넘버가?
이로 보입니다.
유니폼 넘버가?
이.
네.
라멜로 볼이 이인데? 근데 아까 말했듯이 오토는 라멜로 볼 없으니까
자, 저는 일단 몰라요. 이 선수를.
모르는 선수.
네.
어.
그 그리즐스라고
그리즐리스 이!
어?
자모란이네. 자모란트.
No way.
자모란트 혹시 한번 지금 한번 봐도 될까요 이제?
No way.
갈까요?
네.
가야죠, 가야죠.
Oh my God!
아, 파니니 감사합니다.
자 모란트!
Oh my God. 제일 이제 인기가 높은 Sneaker Spotlight에서 sixteen of ninety-nine Ja Morant.
와, Big hit. Big hit.
어, on-card auto. 어, 저, 저, 손이 떨리고 있어.
와,
어, 감사합니다.
와, 얼마인지 아세요?
아, 파니니 정말 감사합니다.
거래 내역이 있습니다. 칠월 오일에 이천 불에 팔렸어요. 와, 이 박스보다 더 비싸요.
박스 하나 가격을, retail 가격을 이게 커버했고, 제가 산 가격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을 이 카드 하나가 recover 해줬죠.
와.
물론 앞에서 말씀드렸지 저희가 가격 때문에 사실 카드 collecting 한 게 아니지만 이런 게 나와주면 또 그렇죠.
아, 참고로 non grading이 이천 불이었어요.
Grading 받으면 더 비싸지겠죠?
와.
아니, 감사합니다. 아, 이건 진짜 this is high five.
하이파이브. 와, 이건 대박이네요. 코너도 한번 보시면, 네, 코너도 너무 이쁘고, 그 다음에
아, 완벽해요, 완벽해. 네. 아, 진짜 이 Sneaker Spotlight signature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아, 그리고 이 신발이 자 모란트가 되게 좋아하는 신발이에요.
케이디, 그쵸. 케이디 시리즈 좋아하는데, 아, 어,
네. 와, 대박이네요. 와,
와.
대박이네요. 이천 불짜리 카드가 나오다니.
네, 자, 그럼 오늘의 이제 박스 브레이크를 한번 리뷰를 해보죠.
네.
이 박스 브레이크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First off the line 이라고 해서 특별 카드가 들어있는 박스였는데 안타깝게도 저희가 원하는 special 카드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이 골드 프레임 안에 있는 선수가 이제 스타 선수가 들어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뭐 웨스트브룩도 스타긴 한데 워낙에 턴오버가 많고 하도 혼자서 게임을 하니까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도 많아요.
그쵸.
호불호가 갈리죠.
비호감이 돼버렸죠.
그쵸?
비호감이 돼버렸죠.
그래서 이게 나왔고 그 외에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일단 베이스 카드로 자, 키라 루이스 주니어라고 하는 뉴올리언스 펠리칸스의 루키, 그 다음에 전체 이 순위로 뽑혔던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제임스 와이스먼.
제임스 와이즈먼. 사실 내년에 따라서 예, bust냐 아니냐가 결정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네, 잘할 수 있죠. 네, 그렇긴 하죠. 그리고 새크라멘토 킹스인데 이제 미치 리치먼드. 아, 헬리버튼이 아닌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그리고 이제 auto 카드들로 로버트 페리시, rookie patch auto로 클리퍼스의 네, 다니엘 오투루, 그리고 금색으로 이제 auto를 해준 히도 터클루, 그리고 두 선수, 루키 두 선수의 이 패치가 담겨있는 이제 two shot rookie jerseys 아이자이아 스튜어트 그리고 제이든 맥다니엘스 나왔고요.
오투루. 네.
저희가 좀 그래도 괜찮게 나왔다라고 이제 자랑을 할 만한 베이스 카드긴 하지만 열 개짜리인 이제 데미안 릴라드.
아, 카드 자체가 너무 이쁘네요.
네, 이뻐요.
네.
그리고 이제 루키 중에서 가장 좋은 활약을 한 루키 중 하나인 앤트맨의 패치 카드.
앤트맨.
Jumbo patch card.
그리고 저희를 이제 심장을 미치게 뛰게 만들어 자 모란트의 Sneaker Spotlight Signature
Second year card.
팔공 이렇게가 나왔습니다.
<laughs>
자, 저희가 또 다음번에 더 재미있는 이제 카드 소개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다음 박스 브레이크, 그 다음에 다른 어, 카드 영상.
카드 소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